안녕하세요. 암스트롱TV의 일선입니다. 이번에 새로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된 계기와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이에 앞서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면, 저는 위암 2기 비판정을 받았고요. 지금은 항암 치료를 끝내고 추적 검사 중입니다. 지금 추적 검사는 한 1년 반 정도 지났고요. 5년이 지나야 완치 판정을 받죠, 보통은. 그래서 지금은 회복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항암 치료를 마쳤을 때는 정말 몸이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많이 회복하고, 그리고 취미생활로 운동도 많이 즐기고 일상생활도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회복한 상태입니다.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한 이유는 저의 이제 일상이라든지 그리고 제 경험들을 기록하고자 이렇게 채널을 개설했고요. 지금 첫 영상이라 긴장이 많이 되고 말도 어버버한데, 한편으로는 지금 설레고 즐거운 감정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또 이야기가 다른 데로 샜는데, 일단 저희 채널 제목이 이제 채널명, 제목이 아니죠. 채널명이 암스트롱이라고 지은 이유는 내가 보통 암에 걸리면 이제 어두운 분위기잖아요. 보통 이제 다크다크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리고 힘도 없고 좀 부정적이고 이런 좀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좀 어두운 부분이 단면이 많은데, 저는 그렇게 이제 어두운 부분보다는 암이지만 밝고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희망을 가지기 위해서 이 채널을 제가 개설했어요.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한 이제 여정, 이런 과정을 기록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했습니다. 참 할 얘기가 많았는데 막상 이렇게 촬영에 들어가니까 머릿속이 하얗게 돼서 지금 많은 이야기를 풀기가 두서없이 막 풀고 있는데, 풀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.
예, 오늘은 소개 영상이라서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도 제 일상이라든지 제가 일상에서 소소하게 도전하는 모습들, 이런 것들을 여정을 기록해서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거 말 한번 정말 해보고 싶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찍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